근데 지금 한 세네 판 보니까 알 것 같아요. 창의적으로 못하고 형 할 거를 너무 안 하는 것 같아요.
어느 부분에서?
그냥 굳이 필요 없는데 계속 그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이거 골렘 먹어야 되는데 여기 갑자기 핑와 깨러 가고 왔다리 갔다리.
아, 여기서요?
예. 저 핑와 깨고 본인 핑와 들고 있는데 저기다 핑와 안 받고.
아, 이 핑화가 네.
그러니까 플레이에 그 이 퍼센트랑 구십구 퍼센트가 부족하고 이 퍼센트가 채워져 있어요. 형.
그, 그 무슨 말이에요?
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아 이거 디테일 좀 아쉽다, 이 퍼센트가 부족하다, 막 플레이가 아쉽다 이러잖아요.
네. 네.
근데 형은 그 구십구 퍼센트가 아쉽고 일 퍼센트가 괜찮아요.
어, 그러니까 이게 이상하니까 디테일은 있는데 이제 그게 없다.
예, 진짜로. 아니 그러니까 어, 디테일랑 개념이랑 다 박혀 있는데 그게 일 퍼센트인 거예요.
예.
플레이가 아예 안 되니까.
어.
<laughs>